안녕하세요. 김금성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루가 시작이 되네요. 기대되는 하루입니다. 계속 베드로전서를 묵상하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을 지난 두 번으로 나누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삼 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삼 절은 찬송으로 시작합니다. 그럼 먼저 찬송은 어떤 상황에서 하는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생각하면 어떤 혜택이나 도움을 받는 자가 도움을 준 자에게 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혜택을 받거나 누렸을까요? 일 절과 이 절에서 나눴던 것처럼 나름 위로가 되는 부분도 있지만 신분과 사명에 좀 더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즉, 힘내 정도가 되겠습니다. 너희 신분은 정말 놀라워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아직 혜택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앞으로 나올 내용에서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것은 전개되는 것을 따라 살펴보도록 하고 여기서 찬송이라는 단어를 좀 더 눈여겨보고 찬송을 받는 대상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찬송이라는 단어는 율로게토스라고 발음합니다. 이 단어는 찬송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이 뜻의 근거 혹은 이유라도 되는 복이 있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은 복이 있으십니다. 즉 가장 복된 분이시라는 말입니다. 그리하여 자기 백성들에게 늘 복을 내려주십니다. 늘 자기 자녀들에게 풍성한 복을 내려주시지요. 그리하여 이 절이 끝나는 부분에서도 너희에게 은혜와 평강이 많을지어다 라고 하십니다. 그럼 어떤 분들은 찬송으로는 번역할 수 없을까요? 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가장 복이 있으셔서 늘 복을 내려주셔서 복을 받은 자들이 하는 것을 보면 우리는 금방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복을 받은 자들이 올려드리는 찬송이 바로 동일한 단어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복이 있으시다고, 당신만이 복이시라고, 복받은 자들은 복을 내려주신 자에게 찬송을 올려드리게 됩니다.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반대로 로마 황제를 보십시오. 복이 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그가 복이 있어 보이는 것은 백성들의 노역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즉 그들의 피와 땀으로 말입니다. 만약 백성들의 피와 땀이 사라지면 그 있어 보이는 듯한 로마 황제의 복은 더 이상 지탱하지 못합니다. 그러니 그가 무슨 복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복처럼 보이는 신기루를 통하여 눈가림만 할 뿐입니다. 그리고 복 있어 보이는 듯한 자신의 그것을 유지하기 위하여 그에게는 공포의 모습이 필요합니다. 즉 공포의 모습을 통하여 자신을 복 있다고 찬송하게 만듭니다. 그러니 그는 백성들에게 너희에게 은혜와 평강이 많을지어다 라고 말을 못합니다. 물론 억지를 부린다면 앵무새처럼 따라 말할 수는 있겠지만 풍성한 은혜와 평강을 내리지는 못합니다. 내릴 생각도 없고 내릴 능력도 없습니다. 그러나 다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에 대하여 생각해 봅시다. 그는 스스로 복이 충만하신 분입니다. 그는 백성들로부터 무엇을 받아서 지탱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혹시 제사를 드리는 것, 헌금을 드리는 것, 봉사하는 것을 그분에게 드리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분에게 어떤 보탬이 될 것이라고 생각할 수는 있겠습니다. 조금 살펴보도록 하지요. 사실 따지고 보면 그것은 복을 받기 위하여 드리는 제사이고요. 복을 받은 자가 복을 받은 것을 감사하여 드리는 제사입니다. 헌금과 봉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헌금과 봉사는 더욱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복과 은혜 그리고 평강이 너무 벅차서 드려지는 찬송의 또 다른 모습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황제, 즉 하늘 황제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이 황제의 통치가 얼마나 인격적이고 아름답습니까? 이 황제는 오로지 자신의 백성을 생각하는 황제입니다.
얼마나 자기의 백성을 생각했으면 미리 알았다고 했을까요? 얼마나 자기 백성을 가까이 하고 싶었으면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거룩하게 하셨겠습니까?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피를 뿌리게 하였을까요? 정말 복 그 자체가 아니면 이렇게 내줄 수 있을까 생각해 봅니다. 복에 있어서 우리 하나님은 여유가 넘칩니다. 넘쳐도 너무나 넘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을 묵상하다 보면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찬송을 올려드리지 않을 수가 없게 됩니다. 이 벅차오르는 가슴 주체가 안 됩니다. 지금도 찬송을 부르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도 벅차오르는 찬송이 우리의 입가에, 우리의 콧노래 흥얼거림에 머물기를 기도합니다. 이는 복을 받은 자들의 특징 아니겠습니까? 이런 자들의 모습은 밝은 모습입니다. 빛날 것입니다. 그가 비록 솔로몬의 아가에서 말하는 여인처럼 검을지라도 그 여인을 왕의 휘장처럼 빛날 것이다 라고 했던 것처럼 빛날 것입니다. 이런 아름다운 빛은 특히 요즘같이 힘든 때에 더욱 찬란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리스도인들을 빛의 자녀라고 부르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가장 아름다운 왕의 복을 받은 자들로서 하루 동안 우리의 주변 사람들에게 이 복의 영향을 끼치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